유니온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아, 유니온 오늘 변동성이 상당히 좀 확대가 되고도 있죠. 장중 한때 칠천삼백오십 원까지 상승을 하기도 했습니다만은 여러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상승 탄력이 급격하게 둔화되고 있는데 현재는 강보합선까지 후퇴를 하고도 있습니다. 일단 아시다시피 관세 전쟁, 미국과 중국 간의 관세 전쟁이 본격화되어지고 있죠. 어, 트럼프 대통령이 예고한 상호 관세율에 대응해서 상응하는 수준의 보복 관세를 어, 중국이 밝혔고, 이에 대해서 미국은 또다시 어, 현지 시간으로 구일부터 오십 퍼센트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죠. 따라서 이 트럼프가 취임한 이후 두 차례에 걸쳐서 십 퍼센트씩 중국에 부과된 관세 이십 퍼센트죠 결국. 그리고 지난 이일 발표한 상호 관세가 삼십사 퍼센트였고 이번에 재보복 관세로 추가한 오십 퍼센트를 감안한다면은 총 관세는 중국에 대한 총 관세는 백사 퍼센트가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중국도 이에 대해서라 일단 계속해서 강경책을 고수를 하고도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이와 관련한 아, 상태에서 일단 희토류에 대한 부분들 중국이 내세우고 있죠, 무기로. 따라서 일단 희토류 관련 섹터들 아직까지는 죽지는 않았다. 테마의 모멘텀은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오늘 전고점 근처에 도달하면서 차익 매물이 일부 흘러나오고도 있죠. 하지만 단기적인 조정 이후에 또다시 한번 재상승이 시도될 수 있는 가능성을 충분히 갖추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러면 눌림목은 어디까지 진행이 될 것인가, 또 타점은 어디에서 잡아야 될 것인가부터 해서 이번 상승의 목표치에 대한 분석과 함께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김사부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서 힘이 되겠습니다. 일단 지난해 십이월부터 김사부, 어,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올해 미 증시 급락을 할 것이다. 결국에 이런 것들이 우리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을 하고 있죠. 사실 김사부가 삼십오 년간 증권업계에서 아, 일단 종사를 하고 있는데 과거 아, 여러 증권경제방송에서 아, 일단 최우수 전문가로 여러 차례 선정이 될 정도로 일단 탁월한 능력을 인정을 받았죠. 그런데 이 미국 증시가 급락을 하면서 우리 시장도 동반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 또 개인 투자가들이 단기간에 계좌의 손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시청자들의 계좌 회복 프로젝트를 위해서 김사부가 백 퍼센트 무료로 일단 시초가 공략 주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시초가 공략 주방 식구들은 아시다시피 지난 삼월 달에는 매주 상한가 종목이 하나에서 두 개씩 나와줬죠. 그리고 사월 달에는 오히려, 어, 더 탄력들이, 예, 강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월 시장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만은 지난, 어, 칠 일이었죠. 칠 일 지수가 오 퍼센트 정도 급락하는 가운데서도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어, 결국에 이렇게 세 종목이나 모두 상한가 일제히 상승하는 진입을 하는 기염을 토했고, 오늘 같은 경우도 역시 유니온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유니온 소개를 해드렸는데 일단, 어, 유니온, 대화제약, 신라섬 이렇게 소개를 드렸는데 모두 익절을 했죠. 어, 유니온 칠천삼백오십 원에서 오늘 고점을 찍었습니다만 칠천삼백 원대에서 매도 전략을 수립을 해드렸는데, 그러면 유니온이 끝난 것이냐? 아닙니다. 일단 눌림목 조절을 거친 이후에 다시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우리 시초가방은 시초가에 매수를 해서 당일 매도를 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매도를 했는데 그만큼 수익들을 빠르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좌 손실 본, 어, 분들 그동안에 많이 입장들 하셔서 현재 모두, 어, 손실을 회복을 하고 수익 중에 있는데, 아직도 참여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김사부의 시초가 공략 주방 완전 무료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를 이용을 해서 빠르게 계좌를 회복하고, 어, 플러스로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단 시초가방에 입장하는 방법 간단하기 때문에 잠시 안내를 드려보고 유니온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누르면 링크를 제가 두 개를 올려놨어요. 첫 번째 링크는 그 주식으로 참 고통을 받고 있는 분들, 즉 계좌 손실이 큰 분들인데, 이분들은 첫 번째 링크를 눌러서 보유 종목, 아, 명, 그리고 매수가, 또 비중 이런 것들을 적어주시면 과거 김사부가 일단 증권방송에서 수없는 종목 진단과 그리고 또 포트폴리오 구성해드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최적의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드리고, 그리고 또 이와 함께 물려있는 종목이 크다라면 빠져나올 수 있는, 아, 비법 대책까지도 만들어서 완벽하게 고민을 해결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물려있는 것들은 크지 않은데 시장이 너무 어렵다. 하지만 위기 뒤에는 찬스가 온다는 격언처럼 자신을 가지고 일단 김사부와 함께 어, 일단 시드머니, 종잣돈을 좀 오래 크게 불려보고 싶다. 이런 열정과 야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두 가지 중 편한 대로 입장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선택은 자유지만 진심으로 투자 수익을 원하는 분들께서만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단 시초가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지금 보면 매수 매도밖에 없죠. 정보 시황이라는 건 없습니다. 오로지 종목으로만 승부를 하고 있는데 적중률이 너무 높아요. 최근에 이십여일 동안에 손절을 한 종목이 하나도 없습니다. 또 기본적으로 십 퍼센트씩 이상은 종목별로 수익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시초가방 식구들이 어떻게 종목 선정을 하는지 종목 선정에 대한 방법을 알려달라고 합니다. 아, 따라서 김사부가 고기만 잡아주는 것이 아니고 고기 잡는 방법까지도 알려드릴 텐데요. 아, 일단 유니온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린 이후에 김사부를 비롯해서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의 트레이더들이 과연 어떻게 종목들을 선정하는지 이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럴 때는 뭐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어, 시초가방 말로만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어떤 종목들을 매매해서 어떻게 수익을 올렸는지 이 부분까지도 하나씩 체크를 해가면서 확인을 직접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유니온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보겠는데, 아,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어, 미국이 상호 관세를 부과하면서 역시 공격적으로 나가고 있죠. 그래서 중국도 역시 대응을 해 나가고 있는데, 아, 중국도 전체 미국산 제품에 대해서 삼십사 퍼센트 관세를 추가로 부과했다, 하기로 했다 라고 하겠는데, 여기는 희토류 수출 제한이라든가 미국 군사, 농축산 기업의 제재 등을 발표하기로 했었죠. 따라서 희토류에 대한 부분들 항상 관세 전쟁이 진행이 될 때 과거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만은 이번에도 희토류, 어, 일단 부각이 되어지고도 있죠. 아, 중국의 수출 통제는 희토류 총 열일곱 종 중에서 일곱 종을 대상으로 하는데, 이번 조치는 수출 금지가 아닌 수출 허가 절차가 추가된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가운데서 일단 이 유니온 어떻게 이제 희토류 관련주로 선정이 됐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유니온의 경우에는 그 육십사 년에 상당히 오래 전에 설립이 됐죠. 김사부와 비슷한, 어, 해에 설립이 됐는데, 어, 국내 유일의 백시멘트, 알루미니아 시멘트 생산 기업이다. 아, 유일의 백시멘트 업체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특수 시멘트의 생산이라든가 판매부터 폐촉매로부터 추출한 몰리브덴 등 희유금속의 판매를 주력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자회사 유니온 머티리얼이죠. 유니온 머티리얼을 통해서 희토류를 원료한 아, 페라이트 자석 등을 제조하고 있기 때문에 희토류 수급 분할에 따른 수혜가 기대가 되고 있죠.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이 희토류 관련 테마가 부과되면 실질적으로 유니온 머티리얼도 한번 가야 되는데 시장에서는 유니온에 이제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고 갈 수가 있겠죠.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해서 대응을 해주셔야 되겠는데, 기술적인 측면에서 체크를 해보도록 하죠. 일단 뭐 현재 시점에서 보게 되면 최근에 관세에 대한 부분들이 부각이 되면서 사월 들어서 이렇게 단기간에 상승을 했죠. 일단 그렇지만 전고점 부근에 도달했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이었죠. 근데 칠천삼백오십 원으로 고점을 찍고 나서 탄력들이 둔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세력들이 물량을 모두 팔았는가, 즉 고봉 처리했는가, 세력들이 빠져나갔는가라 생각해보면 아직은 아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물론 회전율은 여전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회전율이 이 종목 상, 총 상장 주수가 천오백육십만 주 정도가 되는데 현재 천사백구십만 주 정도가 되고 있죠. 그러니까 회전율이 오전장에만 하더라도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원 없이 사고 팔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이런 정도보다는 앞으로 회전율이 더 늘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따라서 오늘은 전고점에 근접한 데 따른 일시적인 조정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러면은 어느 시점에서 지지가 확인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일단 과거에 그 장선으로 작용했던 자리, 이런 부분들과 맞물리면서 현재 오일선이 포진하고 있는 자리가 있죠.
이게 이제 바로 육천 원 정도 전후가 되겠는데 육천 원대를 전후로 해서 일 차적인 지지를 심을 받을 것이다. 만약에 조금 더 흘러내린다면 오천오백 원까지 갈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 오천오백 원까지 가기보다는 육천 원대로 추구를 해서 지지 라인들이 확보가 되고 한 번 더 레벨업들이 시도될 것이라 보여집니다. 따라서 일단 한 번 더 앞으로 결국에 추가적인 레벨업들이 시도되면 일 차 목표치는 한 팔천 원 정도까지 상승할 것이고, 꾸준하게 거래가 수반되면서 숨바뀜 현상이 진행이 되어진다라면은 지난번 고점이죠. 즉 만 원에서 만 이천 원대까지 상승 파동이 또 진행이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도 충분히 갖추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현재 시점은 시세가 완전히 마감이 된 것이 아니라 일단 단기 상승에 따라서 차익 매물을 소화하면서 호흡 조절을 거치는, 즉 에너지를 축적하는 과정이 진행이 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 눌림목을 이용을 해서 눌림목이 줄 때는 다시 한번 또 매수 타점을 잡아 나가야 되겠죠. 그리고 매도에 대한 부분들을 일 차, 이 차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정확하게 매도 타점을 잡아서 일단 수익을 챙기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 주식은 타이밍의 예술이다라는 말이 있죠. 아, 김사부도 한때 아, 타이밍의 예술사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타이밍을 잘 잡았는데요. 일단 개인들의 입장에서는 과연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고 또 어디서 매수를 해야 할지 이걸 잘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지만 이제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김사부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상단에 김사부 개인 번호가 있죠. 공일공 사이공칠 일사칠일로 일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실시간입니다. 실시간. 이게 아주 중요하죠. 이렇게 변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잡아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수익들을 극대화시키면 좋겠는데요. 많이들 어, 이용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지금 문자 주시고요. 그러면 어, 일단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대로 김사부가 우리 그 손실보문 분들의 계좌 회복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프로젝트 시초가 공략 주방을 운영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어떤 종목들을 매매를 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시초가 공략 주방에서 한 사월달 최근 거부터 보죠. 과거에도 다 수익을 올려드렸습니다만 최근 이십 일 동안은 일단 그 사월 삼일 거부터 보죠. 최근에 티로보틱스, 이거 스크롤 되고 드래그 됩니다. 그래서 일체의 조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없이 있는 그대로 날 것 그대로 보여드리는 것인데요. 티로보틱스, 미트박스, 유일로보틱스 이렇게 소개를 드렸죠. 사월 삼일 날. 근데 미트박스 팔 퍼센트 상승 중에 이익 챙기자고 했는데 이때 미트박스가 조금 빨리 팔았어요. 이십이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는데 조금 빨리 팔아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티로보틱스 십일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매도를 하자. 유일로보틱스 십팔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구만 원 이상부터 상한가까지 매도를 하자 했는데 상한가에 아쉽게 조금 못 알아, 못 알았어요. 구만 삼천 원까지 상승했죠.
그리고 사월 사일이었죠. 지난주 금요일이었는데 실리콘투 그리고 유라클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죠. 근데 실리콘투 팔 퍼센트 상승 중에 이익 챙기자. 사실 우리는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런 매도 하지 않습니다. 최소 팔 퍼센트 아니면 기본으로 십 퍼센트 이상이죠. 유라클 상한가 진입 이십이 퍼센트 상승 중에 상한가 매도를 하자. 유라클은 월요일에도 상한가를 갔는데 우리는 시초가에 매수해서 당일 매도 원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도 전략 수립을 해드렸죠. 그리고 칠 일 지수가 오 퍼센트나 하락하는 폭락이 진행이 됐던 상태죠. 당시에는 사월 사일 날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이전에 전 대통령이 됐습니다마는 파면을 선고했고, 따라서 조기 대선주들이 본격적으로 시장에 등장한 초기 국면이었죠. 따라서 이 꿈비라든가 유라테크, 평화홀딩스 등을 해드렸는데 어떤가요? 유라테크 상한가 진입 십삼 퍼센트 이상 수익 챙기자. 평화홀딩스 이십오 퍼센트 상승이니까 만 이천오백 원부터 상한가까지 매도를 하자 했는데 결국 상한가 진입을 했죠. 그리고 꿈비 상한가 진입 십삼 퍼센트 상승 중에 상한가 매도해서 이익 챙기자. 세 종목을 소개를 해서 세 종목이 상한가 들어갔는데 지수가 오 퍼센트나 폭락을 했었죠. 근데 사실상 이런 것들은 시장의 흐름만 잘 알고 있으면 이런 종목들을 잡기가 너무나 쉬웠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디였죠? 프롬파스트, 유라테크, 세종시 이전 테마주죠. 아, 세종시. 어, 대통령실은 뭐 이전을 하겠다라는 그런 말들도 나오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이제 추천해드렸습니다만은 프롬파스트 십오 퍼센트 상승 중에 이익 챙기자, 유라테크 이십 퍼센트 상승 중에 이익 챙기자 했었죠. 그리고 오늘 유니온을 해드렸습니다. 유니온. 왜냐하면 현재 중심에 있으니까 관세 전쟁에 따라서 대화제약 해드렸고, 신라섬유 시장이 안 좋을 때 지난 삼월 삼십일일 같은 경우도 신라섬유에서 상한가까지 수익을 챙겨드렸는데 오늘도 신라섬유였죠. 다만 이거는 비중이 적기 때문에 거래 대금이 적기 때문에 십 퍼센트만 했고 나머지 뭐 유니온 같은 경우는 충분히 거래 대금이 되기 때문에 삼십삼 퍼센트, 오십 퍼센트 비중을 줬죠. 세 종목이면 삼십삼 퍼센트, 두 종목이면 오십 퍼센트 이렇게 비중이 나가는 건데 유니온 구 퍼센트 상승 중에 이익 챙기자, 신라섬유 십칠 퍼센트 상승 중에 이익 챙기자, 대화제약 십 퍼센트 상승 중에 이익 챙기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모두 익절을 했죠. 그런데 대부분 오전 중에 익절 완료를 합니다. 오늘 아홉 시 사십칠 분에 매도 끝났죠. 그리고 어제 아홉 시 삼십오 분, 그리고 그제, 아, 아, 그제였죠. 그제. 그제 보면 열한 시 십육 분. 이렇게 매도가 다 완료가 됩니다. 보통 보면 열두 시 이전에 매도가 되는데 우리 시초가방의 루틴을 살펴보면 루틴이 어떻게 되냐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사이에 김사부가 추천합니다. 두 종목에서 최대한 많으면 세 종목까지 종목에 대한 추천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 식구들은 여덟 시 오십오 분에 확인을 합니다. 확인을 하고 뭘 하죠? 아홉 시 땅땡 하면 시초가에 매수를 합니다. 여덟 시 오십구 분에 주문하겠죠. 시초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보통 오전 중에 당일 매도 원칙이니까 오전 중에 매도 안내가 나갑니다. 그러면 안내 받고 매도해서 이익 실현합니다. 이게 하루의 루틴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사서 시초가에 사서 오전 중에 대부분 매도가 완료가 되니까 내일 미국 시장이 저녁에 급락을 해서 오늘 시장이 빠지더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 아닙니까? 빠지면 빠진 대로 그 흐름에 맞춰서 맞는 종목들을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김사부가 잡아드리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수익들을 챙길 수가 있죠. 주식으로 고통받고 걱정할 받을 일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 안전하게 수익들을 챙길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계속해서 지금 확인을 시켜드렸죠. 확인을 시켜드렸는데 그러면 어떻게 종목을 발굴하느냐. 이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종목 발굴에 대한 포인트. 아, 이럴 때는 뭐 좋아요나 아, 눌러주시면 더 좋겠습니다만은 아무튼 김사부를 비롯해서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의 트레이더들이 종목을 발굴하는 비법, 비법이라기보다는 방법인데 알려지지 않았을 뿐이지 이건 누가 알려줍니까? 아무도 안 알려주죠. 김사부가 알려드리는데 실천이 쉽지 않습니다. 천 분을 알려드리면 두세 분 정도, 네 분 정도 하는데 이분들은 정말 나중에 성공을 합니다. 시장에서 승리자가 될 수 있는 승리자의 대열에 합류합니다. 위너가 되는 거죠. 그만큼 일단 어려운 길을 겪고 나서는 어, 일단 성공을 하게 되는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전 중에 마감을 하면 김사부가 오후에 뭘 하냐면 뭐 보통 대부분 이제 세 시 삼십 분부터 마감을 하고 시작을 해도 됩니다만은 어, 오후부터 시작을 합니다. 내일 준비를 하죠. 일 차적인 종목 선정을 합니다. 여기서 그건 이천팔백 개 되는 종목 중에서 이제 압축을 하는 과정이 필요한 거죠. 어떠냐면 그날 나온 공시 다 체크합니다. 뉴스들 다 체크합니다. 종목별로. 그리고 또 이슈나 모멘텀 있는 것들 이런 것들 다 체크합니다. 뉴스에 포함이 되겠는데 이런 것들 다 체크합니다. 그리고 테마별 흐름들도 체크를 합니다. 여기서 뭘 하냐면 주도가 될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종목군들을 추출해내는 것이죠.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겠죠. 희토류가 될 수 있겠고 관세가 될 수 있겠고 또 예선이 될 수 있겠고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이게는 이런 것들을 좀 골라냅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사실상 이게 이제 일, 이월 달에 너무 쉬웠어요. 왜냐하면 주도 섹터가 확실하게 있었기 때문이죠. 이게 일, 이월 달에는 아시다시피 로봇 섹터가 강력한 주도 섹터였고 양자컴이라든가 또 유리기판 관련주도 있었죠. 이게 주도 섹터였기 때문에 이들 종목을 중심으로 해서 보면 타점만 잡으면 수익률이 났어요. 근데 삼월 들어서부터는 너무 순환매가 빨리 돌았죠. 그래서 어, 쉽지 않은 그런 흐름들이 진행이 됐습니다. 삼월 들어서부터는. 그래서 이게 상당히 중요했어요. 근데 이게 보통 전문가들에도 한 시간만 해도 두 시간 걸리고 개인들의 경우는 아무리 빨라도 서너 시간씩 이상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힘들어요. 이걸 잘 골라내야 됩니다. 그리고 김사부는 이제 정보만 가동해서 정보를 입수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술적 측면에서의 타점, 즉 매수 타점을 잡아냅니다. 매수 타점이라는 건 뭐냐면 기대 수익은 아주 높은데 리스크는 아주 작은 시점, 이런 시점을 매수 타점이라고 하는데 기술적인 측면에서 잡아내죠. 그래서 일단 요약을 하자면 주도 흐름이 될 수 있는 종목, 그리고 정보 플러스 타점이 되는 이런 삼위일체가 되는 종목들을 한 삼십여 개 정도를 압축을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사오십 개가 될 수도 있고 조금 줄어들면 한 스물다섯 개 정도 됩니다. 이것들을 골라서 관심 종목에다 등록을 시킵니다. 이게 이제 일 차적으로 선별 과정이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일 퍼센트 정도로 줄이는 거죠. 그건 뭐 이천구백 개 정도 종목에서 삼십 개 정도로 줄이니까 일 퍼센트 정도로 압축을 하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제 주도 가능성 있는 섹터들, 대장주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 가지고 이제 다음날 동시호가에서 결정이 됩니다. 동시호가에서 뭐가 나타나냐면 그날 상승할 종목들은 조짐, 징후라고 하는데 이것들이 나타납니다. 왜? 관련, 예, 관리하는 종목들, 세력들이 들어있는 종목들은 시초가 관리, 종가 관리를 합니다. 이것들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근데 이 시초가 관리를 하는 상태에서 그날 올라갈 조짐들이 이 징후가 나타나는 것이 동시호가에서 어디서 예상 체결 가격대, 예상 체결 거래량 이런 측면에서 나타나는데요. 이게 이제 개인들을 보면 훈련이 안 됐기 때문에 그냥 동시호가예요. 근데 과거에 그 작전을 했던 세력들, 이 선수 출신들, 그리고 또 정말 여러 오랫동안 달려됐던 일 퍼센트의 트레이더들, 이거 조짐 귀신같이 찾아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집중적으로 매매를 하는 것이죠. 근데 이게 이제 쉽지가 않아요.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시간이 막 기본적으로 소요가 되고 매일 해야 되기 때문에 직장인 같은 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침에 동시호가 들여다보고 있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일단 매일 하면, 매일 하면 한 일 년 정도면 어느 정도 개안을 할 수 있습니다. 개안을 한다는 건 주식이 보여요. 어느 순간 어, 가는 종목이다. 직장에서 보통 한 삼십 년씩 근무를 하시면 어, 직원들 뒤통수만 봐도 뭐라고 했는지 딱 보고 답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갈 수 있는 종목들이 보인다는 거죠. 이게 개안을 한다. 그리고 이제 하루에 일주일에 한, 한두 번 했을 때는 한 삼, 사 년 이상 걸립니다. 이럴 때 이제 눈이 띄는 건데, 이러다 보면 이제 승률이 한 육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게 계속 단련이 되다 보면은 최고수의 경제에 되는데, 이러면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승률이 나옵니다. 이게 이제 경제적으로 완전 자유로워지는 시점이죠. 즉, 선구안이 좋아진다는 겁니다. 뭐냐면 선구안이라는 것이 공을, 볼을 고르는 능력이잖아요. 볼이 들어올 때, 야구를 할 때 볼이 들어오는 데는 절대 배트가 나가지 않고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는 것만 쳐서 홈런도 만들고 안타도 만들죠. 이게 정말 선구안이 좋아지는 건데, 우리는 그 선구안을 좋아지는 능력을 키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힘들지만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천분한테 가르쳐 줘봐야 한두 번, 두세 번 정도만 하는데, 이렇게 한 분들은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가르쳐 드렸던 분들 중에서 지금은 참, 어, 김사부보다도 오히려 돈을 더 많이 버셔가지고, 어, 친분이 유지되는 분들도 있는데 가끔, 어, 라운딩도 같이 나가기도 하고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은, 시작은 미약하지만 끝이 창대리라는 말처럼 정말로 크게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세상에 공짜로 얻어지는 건 없죠. 당연히 노력을 해야 됩니다. 노력.
노력을 안 하고 그냥 어, 얻어 걸리기를 바라는 것은 노행수밖에 없겠죠. 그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노력이 지금부터 필요한 거고, 오늘부터 알려드렸으니까 하시고, 힘드니까 김사부가 지금 도와드리잖아요. 시초가 방에서 고기를 잡아서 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드시면서 방법을, 고기 잡는 방법까지 가르쳐 드렸으니까 계속해서 단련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직접적으로 어, 앞으로 김사부처럼 고수가 돼서 어, 일단 주식을 잘 골라서 수익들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일들을 하면 더 좋겠죠. 아무튼 이렇게 이제 알려드렸는데, 시초가방에 이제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 어, 역시 그 앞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눌러가지고 이렇게, 어, 일단 두 가지 링크 중에 어, 자신에게 맞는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어, 바로 투자 자금입니다. 투자 자금인데 많이 하라는 거 절대 아닙니다. 일단 최대 금액이 천만 원입니다. 천만 원, 천만 원. 왜 이렇게 드리냐면 우리가 세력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세력 되면 골치 아파요. 관리할 것도 많고, 어, 자칫 잘못하면 또 뭐 금감원에 불려다니고 형사처벌도 받고 이러죠. 그래서 세력이 될 필요 없이 세력을 이용만 잘 하면 됩니다. 우리는 세력이 이용을 하는 것이지 세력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수급을 깨지 않아야 됩니다. 수급이 뭐냐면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세력이 뭘 한다? 세력들은 시가 관리, 종가 관리를 한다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올라갈 때는 오일선 이렇게 쭉 타고도 올라갑니다. 빠질 때는 못, 못 올라가잖아요. 그죠? 저항선에 딱딱 부딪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관리가 됩니다. 그런데 일단 어, 이 시가 관리라는 게 뭐냐면 수급에서 중요합니다. 수급. 우리는 수급에서 보도를 하는데 한 텔레그램 방당 백 분씩만 보십니다. 이 수급 때문에. 그래서 천만 원이면 최대가 십억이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이렇게 보여드렸어도 못 믿죠. 정말 그런가? 아, 한번 볼까? 뭐 해서 몇백만 해볼까? 이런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뭐 오백, 오백만 원도 하고 삼백만 원도 합니다. 그래서 처, 처음에는 십억을 십억이 아니라 한 오, 육억 정도밖에 되질 않아요. 근데 이제 한, 매매를 하다 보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만약에 십억을 쳤을 때는 세 종목 하면 삼억 삼천이죠. 나누면 아니면 오억이죠. 이거밖에 안 돼요. 근데 수급이 깨지는 경우가 어떠냐면 첫 번째 망을 잘 만들어서 한 일, 아, 일 개월, 한 보름 정도 해서 그 뒤에 이제 어떤 현상이 나타났냐면 초기에 대량 거래가 수반이 돼, 시초가에. 그리고 뚝 떨어져요. 또 대량 거래가 수반이 뚝 떨어져요. 이런 현상이 몇 번 계속 나타나요. 그래서 어, 일단, 어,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어, 투자금들이 어떻게 되십니까? 혹시 우리 방에서 그런 거 아닌가 싶어서. 근데 아니나 다를까 처음에 천만 원, 오백만 원 가지고 했던 사람들이 계속 돈을 실질적으로 버니까 천만 원 가지고 했는데 한 달 지나니까 이천오백만 원, 삼천만 원, 어떤 경우 사천만 원도 됩니다. 뭐 투자 금액은 천만 원에서 하더라도 이상하게 똑같이 안내를 드렸는데 이렇게 뭐 조금 빨리 파는 분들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이 수익률의 크기가 달라졌어요. 근데 결국은 이렇게 어쨌든 버니까 다른 데와 달리 한 달 지나고 나서 뭐 기본적으로 최소 뭐 못 벌어도 천만 원을 벌었으니까 이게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일억을 넣으면 금방 일억, 이억, 삼억을 만든지 않을까. 당연하죠. 저 같아도 그랬겠어요. 제가 이제 그걸 신경을 못 썼을 뿐인데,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냐면 조사를 해보니까 최저 금액이 오천만 원이에요. 많게 하는 분은 육억 가까웠어요. 이게 말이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최대 금액을 십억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어느 순간에 백억이 넘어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삼십삼억. 세 종목으로 나누면 두 종목으로 나누면 오십억이에요. 시초가, 우리는 시초가만 들어가니까 시초가 들어가는 금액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까는 삼억, 오억에 불과했던 것이 이렇게 커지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보죠. 오늘 유니온을 추천을 했잖아요. 왜 깨져버릴 수밖에 없냐면 일 분봉을 보겠습니다. 일 분봉 보면 유니온이 일, 오늘 일 분봉이죠. 시초가 얼마 거래됐네? 이십팔억이 거래됐어요. 이십팔억 시초가에. 이십팔억. 이십팔억이 거래됐는데 이게 지금 천억이 넘어가잖아요. 지금 현재, 현재 기준으로 거래대금이. 보통 천억, 이천억짜리 거래대금 되는 거하고 신라기온을 올렸어도 거래대금이 너무 적기 때문에 십 퍼센트만 해드린 건데, 사실 보면 이 이십팔억이면 세력들이 관리하기 위해서 한 삼분의 일에서 지네들이 뭐 절반 정도까지 가지고 컨트롤합니다. 가격 관리를 하니까. 근데 그러면은 우리가 개인들이 참여할 수 있는 것들은 십억 미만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들어가면 우리는 뭐 한 곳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안내를 드리면, 제가 이 매수 안내를 드리면 여러 곳에 들어가니까 개인들이죠, 당연히. 그렇게 들어가니까 아무 이상이 없는데 이게 덩치가 커지니까 삼십억이 들어가고 오십억이 들어갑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아침에 시초가가 이십팔억밖에 거래가 안 됐는데 삼십억이 들어가면 얘들은 뭐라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어? 이거 아니네? 하고 두르게 팹니다, 이거. 그러면 시초가에 거래 왕창 생기고 우리가, 우리가 거래 다 만드는 거죠. 삼십억, 오십억. 그리고 질질 흘러내려요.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안 되죠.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다 같이 망한 거죠. 그런데 그러지만 않고 천만 원만 가지고 하면 정말 회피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십 퍼센트는 벌어들이잖아요. 이게 하루에 백만 원입니다. 근데 천만 원 넘어서 십 퍼센트는 무조건 출금해야 됩니다. 최대가 천만 원이니까 오백만 원에서 계속해서 투자 자금을 늘려가는 상관이 없는데 천만 원이었다면 이거 빼야 됩니다. 근데 이십 거래일이잖아요. 이천만 원이죠. 단순만 계산했을 때 이게 이제 현재 같은 경우는 뭐 삼천만 원 넘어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지금 수익률 같으면 기본적으로 십 퍼센트 잡았을 때 이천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김사부는 틀릴 수도 있으니까 한 천육백 잡으면 그것도 여기서 떼서 우수리 떼서 그냥 천만 원만 편하게 하겠다. 이거 그러면 안정적으로 갑니다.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근데 십이 개월이잖아요. 일 년에. 일 년 지나면 일억 이천이에요. 천만 원 가지고 해도. 엄청난 어마무시한 거죠.
그래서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욕심을 버리니까 가능한 거예요. 모두가. 욕심을 버리니까 수급을 이용해서, 세력들의 수급을 이용해서 타점을 잡아서 이렇게 수익을 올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래야 돈을 버는 거죠. 안정적으로. 우리가 세력이 될 필요 없이 세력을 이용을 해서 그렇게 돈들을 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나만 아니면 돼가 아니라 천만 원 이하로만 딱 투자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해 주신다라면은 김사부도 제일 센 놈들을 잡아서 정확한 타점을 이용을 해서 수익들을 높여서 어, 일단 계좌를 빠르게 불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뭐 연말쯤에는 정말 모두가 웃으면서 어, 만나는 그런 해피한 그런 모임도 한번 만들어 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